<coughs> 여러분들 내가 레벨 2 여러분들 레벨 2 여러분들이 풀어본 거랑 한번 비교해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보니까 야, 나는 있잖아. 이거 여러분들 푼 걸 보니까 어떤 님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한 거야. 문제에서는 이렇게 하라고 말도 없었는데 오른쪽에 갈수록 더 크겠지. 이렇게 세팅하고 푸는 님들이 있어요. 문제에서 이렇게 세팅, 이렇게 하라 그랬어? 아니지. 얘네들을 더한 합이 크다란 얘기지. 얘네들은 클 필요 없잖아. 맞지? 오케이? 자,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는 조건은 그럴 것이다 가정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지 마세요. 알겠지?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나오는 건 상관없지만, 자, 그런데 얘들 자 보자. L1과 L2도 보면은 내가 L2도 이렇게 합이 여러분들 더 크대요. 야, 근데 우리 한번 상황을 한번 살펴보자. 여기 나오니까 어떤 숫자들을 넣래? 2의 거듭제곱근 숫자들을 넣으래요. 야, 이거 어떤 성질이 있었어? 내가 앞에 거 다 더해봤자 이 31을 넘어 못 넘어? 못 넘는다고. 야, 그럼 think about, 생각해봐봐. 32가 2열에 여기에 있을 수 있냐 없냐? 없지. 맞아? 또 32가 여기 위에 있을 수 있냐 없냐? 없지. 그럼 32는 무조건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32는 무조건 너는 일로 꺼져. 넌 여기 있을 수밖에 없어. 얘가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이겁니다. 그럼 내가 32는 딱 고정을 해줬고요. 야, 그럼 생각해보자. 32는 됐어. 그 다음에 큰 거 16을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야, 그럼 16은 어디 들어가야 돼? 또 생각을 해보자. 여러분들 16이 여기 1열로 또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나머지 16보다 작은 거 아무리 더해봤자, 아무리 여기 있는 거 다 더해봤자 16을 넘어갈 수 있어, 없어? 못 넘어간다고. 그럼 16이 될 수 있는 자리가 어디, 어디, 어디? <coughs> 어디? 1, 2, 3 이렇게 우리가 좀 잡아줄 수 있겠지. 맞지? 야, 그러면 나 같으면 이거 세팅을 한다.
자, 32 왔을 때, 자, 첫 번째, 여기 16 올 때. 자, 두 번째, 32, 여기 16 올 때. 자, 세 번째, 32, 여기 16 올 때, 이렇게 우리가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왔어. 얘들아, 1번 보자. 32가 여기 오는 순간, 야, 35가 여기 오면 내가 만족하는 여기 L1, L2, 얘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 다음에 여기 C3도 가장 크다라고 할 수 있고 16이 여기 오는 순간 C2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잖아, 맞죠? 그럼 내가 만족하는 이런 조건을 무조건 다 만족해, 안 만족해? 여기 나오는 조건을 다 만족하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럼 나머지 1, 2, 4, 8은 요 네 칸에 아무렇게나 들어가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지. 이해돼? 그럼 얘도 4패까지가 나온다라는 얘기죠. 4패까지. 야, 그럼 얘도 어때? 얘도 4팩 이해돼? 자, 얘는 4팩 이해돼? 무슨 고개를 떨. 뭔 만족해? L2하고 L1하고 L2가 더 크다는 거 만족하죠? 자, C3가 더 크다는 건 당연히 만족하죠? 근데 C1과 C2는 몰라. 그럼 누가? <coughs> 8이, 그렇죠. 8이 어디 올 수 있어? 그러니까 8이 올 수 있는, 여기에 8이 와야 된다. 여기 무조건 8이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몇 가지? 8이 들어오는 거 몇 가지? 두 가지에다가 나머지는 아무데나 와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됐지요? 자, 얘네 세 개를 다 더한 게 경우수가 된다라는 얘기고. 자, 이 2번 한번 봐볼까? 이 2번도 여러분들이 크게는 여러분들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이게 뭐냐면 자, 의자가 6개가 있는데 엄마, 아빠, 세 자녀 총 5명인데 아버지와 엄마가 이웃한 옆 자리에 빈 의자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야, 근데 여기서 봐봐. 아버지 또는이야. 또는 어머니와 이웃한 옆자리에 빈 의자가 와야 돼요. 자, 그럼 이거 무슨 뜻이냐면 아버지 옆에 빈 의자가 오거나 이것 또는 엄마 옆에 빈 의자가 오는 이런 경우가 된다라는 얘기야. 맞죠? 그래서 얘는 이 또는의 개념으로 우리가 봐서 우리가 어떤 법칙? 뭐 덧셈 법칙. 그러니까 합법칙을 우리가 써보는 거야. 덧셈 법칙을. 자, 그래서 자, 얘를 한번 봐볼게요. 이 또는 우리가 어떻게 안 보일 것 같아? 형아? 밑에 다 뚫려 있어. 빨리 웃지 말고 빨리 집어넣어. 자, 보면 어떻게 돼? 얘는 어떻게 돼? 부모랑 이웃한 거 플러스 엄마랑 이웃한 거 플러스 마이너스. 그게 뭔데? 부, 모, 네, 뭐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얘기지, 맞지? 됐냐? 자, 경우의 수를 세보자. <coughs> 얘 경우의 수, 얘 어떻게 될까? 부모, 아빠랑 빈 의자를 하나 취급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돼? 몇 명이 돼? 얘 하나 취급하면. 요렇게, 뭐, 부, 빈자리, 얘네들이 이렇게 하나 취급하면 몇 개? 5개. 5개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원순열을 때리고요, 맞죠? 그 다음에 항상 묶고만 해서 어떤 형태가 변해? 어떤 형태가 나와? 자리 바꾸는 두 가지 형태가 나온다. 그럼 어때? 얘도 똑같죠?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지. 자, 빼기. 근데 얘는 뭐가 돼? 얘는 우리가 이렇게 세 개를, 뭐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세 개를 묶는다라고 우리가 보자라는 얘기죠. 이렇게 세 개를 묶는다. 자, 그럼 몇 명을? 네 명을 우리가 원순열 시킨다라고 보는 건데, 이 안에서 몇 가지 경우가 생겨? 두 가지가 생긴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빈 의자에 오른쪽에 아빠 오는 거랑 오른쪽에 엄마 오는 거랑 다른 거야, 알겠지? 이렇게. 요런 경우로 우리가 봐도 되지만, 이렇게 우리가 풀어도 되지만, <coughs> 우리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라는 얘기야.
빈 의자가 엄마 옆에 아니면 아빠 옆에 있어야 돼. 맞지? 그거에 반대되는 경우는 빈 의자를 누가 감싸면? 딸들이 감싸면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이웃할 수가 없겠죠. 맞지? 오케이? 아들은 나봤자 소용없어. 아들은 나봤자 소용없어. 그러니까 내가 아들이니까 내가 다 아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자, 아들은 나봤자 소용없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내가 진짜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내가 여기다 CCTV 달 거야. 엄마가 내 자녀 유치원처럼 엄마가 내 자녀 지금 뭐 하고 있지? 이렇게. 근데 저렇게 저 자석 가지고 저러고 있고, 한 놈은 저거 뭐 손난로? 워머 저러고 있고. 자, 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coughs> 자, 그러면 내가 여사건이니까 내가 전체에서 딸님들 사이에 우리가 빈의자 이렇게 있다라고 보자. 자, 그럼 어떻게 될까? 전체는 어차피 빈 의자도 하나 특별하게 있기 때문에 그냥 전체 6개라고 볼 수 있죠? 얘는 6팩을 6으로 나누는데 여기서 딸 두 사람이 두 사람 사이에 빈 의자가 있다. 어떻게 될까? 일단 원순열 시키자. 3개를 한 묶음 했으니까 몇 명일? 4명. 4명을 원순열 시키고, 맞죠? 이 묶음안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까?
C 곱하기
이 원안애들 여기 딸 one 딸 two잖아, 맞죠? 그럼 어떻게 돼? 3명 중에서 2명, 두 님을 골라내고요. 맞죠? 그 다음 어떻게 돼 있어? 얘들이 자리 바뀌면 다른 거죠? 이렇게 우리가 셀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나?
전체 가지수는 어떻게 돼요?
어?
전체 가지수 5명 중에서 5명 고르고 5자리 고른 다음에 그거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6명이잖아.
아니, 빈 의자도 사람하고 전체 다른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거지. 뭐 만약에 빈 의자가 두 개가 있다라고 하면은 상황이 달라지겠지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3번 풀어봤어? 3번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풀어봐봐. 이 3번이 여러분들 애들이 가장 많이 틀렸거든요? 보자. 얘들아. 오, 이제 쓴 거 보니까 아주 그냥 뭐, 좀 이상하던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한 끗 차이인데 굉장히 쉬운, 여러분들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자, 한번 일단 봐볼게. 호영이가 어떻게 푸는지. 자, 일단 전체가 얼마냐? 12개 중에서 내가 3개를 골라내는 거야. 맞죠? 얘가 전체, 분모가 된다라는 건데, 자, 여기서 뭐라 그랬어? 3개를 꺼냈는데, 3개를 꺼냈는데, 3은 포함되지만 4는 없어야 돼. 맞지? 야, 그럼 think about, 생각해봐봐. 어떤 숫자들만 나와? 3, 2, 1, 요런 숫자들만 나오는 거야. 맞아? 야, 그 다음에, 그러면 내가 이 숫자들만 나오는데, 얘들 다 더해서 얘는 몇 개 나와야 돼? 3개 나와야 되지? 그럼 나는 얘들 개수를 쓰면 되잖아. 야, 몇 개 몇 개 나오냐? 얘 몇 개까지 나올 수 있어, 3이? 3개, 빵, 빵. 맞아? 아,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2개, 1개, 빵 개. 그 다음에, 2개, 0개, 빵 개. 그 다음에, 얘가 하나일 때, 2, 0. 하나일 때, 0, 2. 그 다음에, 1개, 1개, 1개. 이거 말고 더 있어, 없어? 없어. 끝. 됐냐? 어.
2, 2, 0. 안 되네.
자, 그럼 얘 얼마야? 3개 중에서 3개 뽑아내면 되고, 얘는 3개 중에서 2개 뽑고, 2도 몇 개 있어? 3개 있잖아. 3개 중에서 하나 뽑고, 얘는 3, 3, 3개 중에서 2개 뽑고, <coughs> 1, 3개 중에서 하나 뽑고, 3, 3개 중에서 하나 뽑고, 2, 3개 중에서 2개 뽑고, 3, 3개 중에서 하나, 1, 3개 중에서 2개. 얘는 각각 3개 중에서 하나씩 이렇게 뽑으면 된다라는 얘기지. 됐어?
선생님, 근데 다 채운 것이 있는 수는 좀 다시 어떻게
뭔 소리야?
1이 3개 있으면 다 같은 걸로
아니, 전체의 개수를 어떻게 세는데? 아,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 이거 개수 셀 때, 개수 셀 때,
확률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확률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확률에서 이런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개수를, 여기서 내가 일렬로 나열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내가 그냥 뽑아낸 거지. 얘들 일렬로 나열하는 게 아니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쓰면 안 되는 거지. 얘 대표로 뽑는 거니까. 경우의 수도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여러분들.
선생님, 만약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풀어도 선생님이 틀렸다고 못하지 않아요?
무슨 말이에요?
3이죠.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있잖아. 걔는 일렬로 나열하는 거라니까? 얘를 왜 일렬로 나열해?
저거 막 3에 막 예를 들어 3이 3개 있는데 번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아니, 근데 얘를 3 2개 1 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3팩을 2팩으로 나눈다고?
그럼 그냥 한 가지 경우 아니에요?
어떤 게?
그냥 3이 두 개 나오고 이거 하나 나왔으니까 한 가지 경우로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닌데, 여기에서, 야, 그러면 여기서 내가 그 3을 뽑을 확률이 몇 분의 몇이야?
4분의 1. 세 개인
어? 그러니까 12개 중에서 3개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근데
전체 개수로 세야 돼. 아니, 그렇게 세면 안 돼. 여러분들 여기서 그 개수가 이렇게 있잖아. 맞지? 그러면 내가 얘네들을, 여기에서 뽑는 경우로 우리가 전체로 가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무슨 뜻인지 이해돼요? 오케이? 그 나열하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4번을 보면요. 우리가 4번 같은 거에서 여러분들 그 직각삼각형을 우리가 만드는 거잖아. 야, 여기서 직각삼각형 여기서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니? 여기서는 굉장히 직각삼각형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직각삼각형이 얘네들은 직각삼각형을 찾는 것보다 직각삼각형이 아닌 걸 찾는 게 우리가 편하거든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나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어. 어차피 내가 삼각형이니까 세 변을 갖다가 여기 8개의 점에서 세 변을 우리가 뽑아냈는데 어차피 그 삼각형의 변이 될 수 있는 게 얘는 어떤 변밖에, 어떤 길이가 어떤 거밖에 없어? 1, 루트 2랑 루트 3 이거밖에 없다고.
그러면은 얘네들 중에서 내가 세 개를 골라내는 거야. 맞아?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3, 0, 0, 2, 1, 0, 뭐 2, 0, 1, 그 다음에 1, 맞죠? 그 다음에 1, 2, 0, 1, 0, 2, 그 다음에 0, 3, 0, 0, 0, 3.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할 수 있다고. 맞지? 만약에 내가 세 개를 뽑아낸다라면. 야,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삼각형을 만드는데 여기 1, 3개 이런 거 나와 안 나와? <coughs> 어? 나와? 안 나오지. 이런 거 안 나온다고. 그 다음에 1 두 개랑 2 하나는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근데 얘는 무슨 삼각형? 얘 직각삼각형이야. 자, 얘 2, 2, 0, 1은? 아니 저거 1 두 개랑 루트 3짜리 하나 어떻게 돼? 얘 나오냐? 얘가 어떻게 나와? 안 나오지? 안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얘 나와 안 나와? 얘는 못 나온다고. 맞죠? 얘도 못 나와요. 그 다음에 얘는 얘도 당연히 나와 안 나와? 못 나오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얘는 나와 안 나와? 얘는 나오는 게지. 얘가 바로 뭐가 돼? 얘가 정삼각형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돼? 자, 우리가 될 수 있는 게 003도 돼, 얘도 돼, 안 돼? 얘도 안 돼요. 그럼 내가, 얘들은 뭐야? 요것만 찾아서 우리가 빼주는 게, 훨씬 빠르다라는 얘기죠.
직각 삼각형만 찾는 것도 되잖아.
아, 얘도 찾는다? 1, 1, 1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아, 그래가지고 루트 2 세 개로만 돼 있는 거 찾아서 빼는 거예요.
저도 처음 지금 그냥 면 하나당 두 개씩 있으니까.
별 하나 두 개씩 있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요 정사각형, 얘 정사각형이 편하잖아. 얘는 내가 얘를 기준으로 봐봐. 요 밑면 요거, 여기 ABCD가 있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해서, 자, 루트 얘를, BD를 우리가 길이로 가졌어. 맞지? 그럼 여기서 얘를 한 변으로 갖는, 요 정사각형 몇 개 나오냐? 얘 한 꼭지점이 2일 때, G일 때 두 개 나오죠? 맞지? 그 다음에 AC를 우리가 갖는 거는 F일 때, H일 때 얘도 어떻게 돼? 두 개가 나온다라는 이거죠. 맞죠? 그 다음에 얘도 어떻게 돼? 얘를 기준으로 갖는 게 어떻게 돼? A일 때, C일 때 두 개. 그 다음에 E, G를 한 변으로 갖는 게 B일 때, D일 때 두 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차피 요 안에, 여기 이 옆면의 대각선들은 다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들은 총 몇 개? 8개. 요 정삼각형 되는 게 8개가 된다. <coughs>